안녕하세요, 용호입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오딘의 흥행에 힘입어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었죠. 이 종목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좋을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상승할 때 저는 7만원 지지를 잡고 상승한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해라. 왜냐면 고점이 어딘지 알 수가 없다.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좀 이제 아래에서 다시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현재 그 흐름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슬슬 괜찮은 가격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카카오게임즈 제가 지지선 7만원 잡으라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7만원보다 더 높은 한 74,000원 구간에서 지지를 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만큼 이게 강하다, 지지가 강하다라는 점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이렇게까지 상승했는가? 이유 없이 단순 테마로 올랐는가? 아니죠. 오딘이라는 초특급 대박 게임이 나왔죠. 리니지 M, 리니지 2M이 이렇게까지 저는 밀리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역사적인 어떤 그 강세를 오딘이 보여주는 거고요. 단순 오픈빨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데브시스터즈의 쿠키런 같은 경우 잠깐이지만 2등까지 한 적이 있어요. 물론 리니지 M의 아성을 뛰어넘지 못했지만은 리니지 2M을 뛰어넘은 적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게 10위권 밖으로까지 밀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반짝 흥행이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오딘 같은 경우는 한 달이 넘게 지났는데도 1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서버가 처음에 30몇 개에서 60몇 개로 늘어났는데도 자리가 없어서 못한다고 해요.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오딘이 6월 말에 나왔거든요. 29일에. 그래서 사실상 2분기는 이틀밖에 이게 실적이 안 들어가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딘의 실적이 카카오게임즈에 적용이 되는 거는 언제입니까? 3분기부터죠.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지금 주가 하락의 어떤 가장 큰 어떤 이슈라고 한다라면은 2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저조하다라는 거예요. 왜? 오딘이 반영이 안 됐고 작년에 있었던 펄어비스가 없어졌으니까. 아, 펄어비스가 아니라 검은 사막이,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이 펄어비스가 직접 유통을 하면서 없어졌으니까. 그 빈자리 그리고 마케팅 비용 이런 게 돈을 뿌렸고 이제 그거를 3분기부터 회수를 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3분기 실적까지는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도 이제 9월까지 한 한 두 달 정도 남았죠. 3분기 실적 온전하게 오딘의 실적이 다 적용이 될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개발사 라이온하트 현재 지분은 21% 정도 가지고 있는데 요거 언제든지 카카오게임즈가 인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러한 어떤 그 이슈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기대감이 시장에 여전히 있고요. 저는 지금 카카오게임즈 시총이 워낙 크죠. 6조가 넘죠. 6조가 넘는 시총이기 때문에 요거 너무 지금 실적만 놓고 봤을 때는 고평가가 아닌가라는 그런 좀 이제 시장 의견이 우려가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만은 이 오딘의 성공과 그리고 카카오라는 어떤 초대형 플랫폼, 우리나라 초대형 플랫폼의 이 든든한 뒷배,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인수합병도 해나갈 수 있고 계속해서 이게 자체 개발이기보다는 유통하고 그리고 인수하고 돈 벌어서 인수하고 <laughs> 그리고 유통해서 돈 벌어서 인수하고 요런 구조이기 때문에 진짜 플랫폼 기업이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이제 상황이라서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중장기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주가가 좀 너무 많이 오른 상태니까 단기로 매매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3분기 실적까지도 한번 보고, 그리고 이게 신작이 근데 앞으로 좀 나올 게 마땅치가 않아요. 몇 가지 있긴 한데 딱히 지금 발표된 신작이 마땅치가 않아서 4분기에 새로운 신작을 이제 미공개 신작을 발표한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건지 좀 확인을 해보는 그런 관점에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게임주가 지금 그 중국의 그 규제 때문에 한번 흔들렸는데 이런 기회가 저는 오히려 조정이 좋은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그 말씀드렸던 이 지지선을 7만원에서 74,000원으로 상향을 해서 74,000원 지지 이탈하지 않는 경우에는 홀딩을 해보는 전략으로 우리 회원님들께 말씀드리면서 카카오게임즈 앞으로의 흐름, 요 8만원 초반부터 7만원 중반까지 요 가격대 안에서 모아가는 요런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만약에 무료 카톡방에 잠겨 있어서 입장이 안 된다 하시면은 요 아래에 있는 요 링크 클릭하시면은 신청하는 칸이 있거든요. 거기 이제 만약에 카톡방에 입장되시면 거기 계시면 되시고, 들어가고 싶은데 무료방에 들어가고 싶은데 막혀 있어서 못 들어갈 경우에는 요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100% 요 방은 100% 무료로 운영되는 무료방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방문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